밤안개 너머의 인생, 가수 현미, 한 여자의 눈물과 노래. 한 곡의 노래가 한 시대의 밤을 대신 울려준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노래를 들으며 잃어버린 고향을 떠올렸고, 돌아오지 못한 가족을 떠올렸고, 말하지 못한 사랑을 삼켰습니다. 밤안개 속에. 60년대 라디오에서 이 노래가 흘러나오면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전쟁을 겪은 여자들은 헤어진 가족을 떠올렸고, 사랑에 속은 여자들은 돌아오지 않는 남자를 떠올렸고, 그저 살아내기 바빴던 여자들은 자신의 인생을 떠올렸습니다. 이 노래의 주인공, 대한민국 최초의 허스키 디바, 그리고 분단과 전쟁, 사랑과 배신을 모두 목소리에 담아낸 한 여자, 가수 현미. 오늘은 노래보다 인생이 더 노래 같았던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1장. 북에서 태어난 소녀. 현미의 본명은 김명선. 1938년 1월 28일 평안남도 강동군에서 태어났습니다. 8남매 중 셋째. 태어난 지 1년도 안 돼 우량아 대회에서 상을 받을 만큼 체격 좋고 씩씩한 아이였습니다. 집안은 예술가 집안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콩쿠르에서 상을 받을 만큼 노래를 했고, 언니 김화선은 훗날 노사연의 어머니가 되는 최승의 문하생 무용수였습니다. 어린 현미는 언니의 무용 공연을 보며 무대를 동경했습니다. 평양 모란봉 극장, 화려한 조명 아래 춤추는 언니의 모습이 소녀의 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대는 아이의 꿈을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2장. 김일성을 만난 소녀, 그리고 전쟁. 1949년 현미는 북한 소년단 단장이 됩니다. 11살 소녀는 평양 시내에서 외쳤습니다. 이승만을 때려잡자. 미제는 물러가라. 그날 어떤 행사장에서 무대 위에 한 남자에게 꽃다발을 건네라는 지시를 받습니다. 소녀는 무대에 올라갔고 그 남자는 웃으며 꽃을 받았습니다. 나중에야 알았습니다. 그가 김일성이었다는 것을. 훗날 현미는 말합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그저 꽃을 건네라고 해서 건넸을 뿐이에요. 그리고 1년 뒤 1950년 6월 25일 전쟁이 터집니다. 현미는 가족과 함께 300km가 넘는 피난길에 오릅니다.
평양에서 대구까지 눈 덮인 산길을 맨발로 걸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여동생은 북한에 남겨집니다. 부모는 조부모 댁에 일시로 맡긴 것이었습니다. 피난 준비 끝나면 데리러 오마. 그런데 중공군이 너무 빨리 남하했습니다. 결국 두 동생은 북에 남았습니다. 이 선택은 현미의 인생을 평생 따라다닐 죄책감과 분노, 그리고 한으로 남습니다. 3장 미팔군 무대, 운명이 바뀐 밤. 대구에 정착한 현미는 언니를 따라 무용을 배웁니다. 그러다 서울로 올라와 덕성여대 가정학과에 입학합니다. 학비를 벌기 위해 김시스터즈의 칼춤 무용수로 미팔군 무대에 섭니다. 1957년 현미 나이 19. 그러던 어느 날 여가수가 무대를 펑크냅니다. 누가 대신 노래할 수 있어? 현미가 나섭니다. 아, 목동아. 뱃삼에 무초. 미군들은 열광했습니다. 그날 이후 무용수였던 현미는 노래하는 가수가 됩니다. 월급은 3배. 당시 일반 사무직의 3배가 넘는 35만 원을 받습니다. 쌀가마니와 고기가 집으로 배달됩니다. 여대생 가수라는 희귀한 이력 때문에 현시스터즈의 센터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 그녀는 한 남자를 만납니다. 26살 밴드 마스터 이봉조. 사장, 사랑이라 믿었던 지옥, 이봉조. 두 사람의 첫인상은 최악이었습니다. 현미의 눈엔 이봉조는 깡마르고 검은 난민 같은 남자. 본인은 악단장이 신주단지 모시듯 대하는 최고 대우를 받는 여대생 가수인데 밴드 마스터라고 해봐야 자기 월급의 절반도 못 받는 초라한 남자로 보였습니다. 이봉조의 눈엔 현미는 언젠가 꼭 길을 꺾어야 할 여자. 주변 사람들에게 대놓고 말하고 다녔습니다. 저 여자 언젠가 내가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주겠어. 그런 두 사람이 사랑에 빠졌습니다. 악단장과 주변 사람들이 나이트클럽에 데려가 사교춤을 추게 했고 그렇게 음악이 두 사람을 묶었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곧 집착이 되었습니다. 공연 후 관객들과 악수하면 미군 트럭 안에서 몰래 꼬집고 깨물었습니다.
미군 옆자리에 앉았다는 이유로 온몸이 멍투성이가 되어야 했습니다. 옷으로 가려지는 곳만 골라서 때렸습니다. 무대에 설 수 있게. 어느 날 밤 영화배우 신영균과 극장 쇼 준비를 했습니다. 빨간 마후라, 데니 보이 노래를 가르쳐주는 다정한 모습을 본 이봉조는 그날 밤 이렇게 했습니다. 요강을 방에 가져다 놓고 문을 걸어 잠그고 흉기를 들고 신문했습니다. 신영균하고 무슨 사이야? 현미는 그 자리에서 벌벌 떨며 사정했습니다. 아무 사이도 아니에요. 그냥 무대 준비했을 뿐이에요. 또 어느 날은 차를 몰고 언덕을 올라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남자랑 노는 꼴 도저히 못 봐. 같이 죽자. 그리고 핸들을 꺾었습니다. 현미는 다급하게 무조건 잘못했다고 빌었습니다. 앞뒤 사정도 모르고 그저 살려달라고. 하지만 현미는 그래도 결혼을 믿었습니다. 우리 결혼해요. 이봉조가 약속했습니다. 1960년 3월 25일. 그런데 현미가 임신을 했습니다. 고마 아들 하나만 낳아주거라. 이봉조는 기뻐했지만 결혼식은 계속 미뤘습니다. 집안 사정이 있어. 6.25 때문에 주민등록이 말소돼서 혼인신고가 안 돼. 현미의 아버지가 상경했습니다. 이봉조를 만난 아버지는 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잘생겨서 여자들이 많이 따를 상이다. 믿을 수가 없다. 웬만하면 결혼 안 하는 게 좋겠다. 다 내 몸 간수 못한 팔자소간이다. 하지만 현미는 울면서 버텼습니다. 그리고 첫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만삭이 가까워질 무렵 한 여자가 찾아왔습니다. 이봉조의 본처 노전숙. 저 사람 이미 제 남편이에요. 현미는 충격을 받았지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625 때문에 혼인신고를 못한 전 여자친구구나. 하지만 진실은 더 잔인했습니다. 첫째 아들이 초등학교 입학 허가를 받았는데 호적이 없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현미가 이봉조의 본적으로 호적을 떼어봤습니다. 거기엔 이미 다른 여자의 이름이 올라 있었습니다. 법적으로 혼인신고가 된 아내, 그리고 아들까지. 이봉조는 딸만 둘이라고 했는데 아들까지 있었습니다. 현미가 따졌습니다.
이봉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세상이 우리가 부부인 걸 아는데 그깟 종이가 뭔 소용이냐? 현미는 급하게 두 아들을 자기 앞으로 입적시켰습니다. 사생아가 되는 걸 막기 위해서. 5장 밤안개 노래로 터진 인생. 1962년 이봉조 작곡, 현미 노래 밤안개. 사실 이 곡은 타이틀곡도 아니었습니다. 원래 타이틀은 당신의 행복을 빌겠어요 였습니다. 곡이 부족해서 급하게 끼워 넣은 곡. 녹음 당일엔 이봉조와 심하게 싸워서 성공을 기대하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레코드를 잊어버리고 제주도 공연을 갔습니다. 공연이 무산돼서 극장에 영화를 보러 갔는데 영화 시작 전 뉴스가 나왔습니다. 인기 가수 현미 양이 시민회관에서 밤안개를 열창하고 있습니다. 일행들은 현미의 얼굴을 번갈아 보며 어안이 벙벙해졌습니다. TV에서 시민회관 공연이 나가자 전국이 뒤집혔습니다. 5만 장, 8만 장, 당시로선 기적 같은 기록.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저 목소리엔 이별도 전쟁도 밤도 다 들어있다. 현미는 단숨에 60년대 최고의 여가수가 됩니다. 이후 연달아 히트작이 쏟아집니다. 아빠 안녕, 태양은 외로워, 보고 싶은 얼굴, 떠날 때는 말없이. 특히 보고 싶은 얼굴은 이산가족과 실향민들의 상징적인 노래가 됩니다. 재밌는 일화가 있습니다. 보고 싶은 얼굴로 인기몰이를 하던 중 둘째 아들을 임신했습니다. 임신 사실을 숨기고 무대에 섰는데 MC 서영춘이 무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2달 후면 현미 양의 보고 싶은 얼굴을 볼 수 없게 됐습니다. 현미는 창피해서 울며 무대를 뛰쳐나왔습니다. 6장 국제무대 그리스와 레이건. 1960년대 후반 제4회 그리스 국제가요제 참가번호 9번 현미와 이봉조 별. 영어 가사로 번역해서 불렀습니다. 너무 긴장해서 음정을 일부 틀렸습니다. 현미는 아, 예선도 못 통과하겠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베스트 10 수상. 재미있는 건 이봉조는 주로 정훈이와 국제가요제에 나갔습니다.
현미의 허스키한 저음이 국제가요제엔 불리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이봉조가 물었습니다. "니도 가요제 한번 안 나가야겠나? 나가도 노래가 있어야 나가지." 그렇게 건넨 곡이 별이었습니다. 그리고 수상. 이 경력을 인정받아 미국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 취임 파티에 초청받습니다. 1981년 한복을 입은 동양인 중년 여성이 미국 대통령 앞에서 가스펠을 불렀습니다. 기립박수, 앵콜, 계획보다 더 많은 곡을 불렀습니다. 현미의 목소리는 언어를 넘었습니다. 7장, 파경, 그리고 홀로 서기. 1974년, 20년 가까이 사실혼 관계를 유지하던 현미와 이봉조. 그런데 팬에게서 제보가 들어옵니다. "언니, 이 선생님이 시댁 근처에 새 살림을 차렸어요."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팬이라면 이런 말씀 삼가 주십시오. 제 남편은 제가 관리합니다. 하지만 주변 지인들까지 같은 말을 했습니다. 현미는 직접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봉조와 노전숙은 여전히 법적 부부였습니다. 현미가 본 합의 이혼서는 가짜였습니다. 위자료도 집도 모두 현미가 번 돈으로 노전숙에게 보낸 것이었습니다. 현미는 20년간 법적으로는 첩이었던 것입니다. 어느 날 노전숙이 딸을 데리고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현미가 자리를 비켜줬는데 고성과 몸싸움이 일어났습니다. 현미는 노전숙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 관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제발 당신이 법에 호소해서라도 이 일을 매듭지어 달라고요." 간통 혐의로 고소해달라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노전숙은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한다며 돌아갔습니다. 현미는 이봉조에게 노전숙에게 돌아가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날 밤 이봉조는 칼을 들고 현미를 폭행했습니다. "같이 죽자." 세간살이를 부수고 아들들에게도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현미는 맨발로 파출소로 뛰어갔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모두 나와 구경했습니다. 경찰이 이봉조를 진정시키고 돌아갔지만 이봉조는 밤새도록 난동을 부렸습니다.
새벽 이봉조가 잠든 틈을 타 아이들을 데리고 정릉 이모 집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현미는 처음으로 이런 감정을 느꼈습니다. 편안하다. 20년 만에 처음 느끼는 안정감이었습니다. 이봉조와 헤어진 후 현미의 가수 생활은 급격히 기울었습니다. 생계를 위해 야간업소를 하루에 8군데씩 뛰어다녔습니다. 목에서 피가 나도 노래했습니다. 엄앵란이 도와주었습니다. 엄앵란 이름으로 쇼를 하고 현미를 게스트로 부르거나 무대를 중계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현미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8장 이산가족 48년 만에 상봉. 1998년 현미는 MBC 이산가족 상봉 특집을 통해 북에 두고 온 여동생 김길자를 만납니다. 정부 차원의 상봉이 아니라 민간업체 주선으로 5,000달러를 내고 중국 장춘에서 만났습니다. 48년 만에 재회. 여동생은 너무 굶고 고생해서 발톱이 다 빠진 상태였습니다. 호텔에서 함께 잠을 잘 때 여동생이 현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니, 다 좋은데 배고파서 못 살겠어. 현미는 그날 밤 울었습니다. 2000년에는 남보원과 함께 평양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하지만 북한 당국은 남보원의 상봉만 허락하고 현미의 상봉 요청은 거부했습니다. 나머지 여동생 김명자는 끝내 만나지 못했습니다. 훗날 현미는 말합니다. 그 아이들이 북에 남겨진 건 다 내 탓이에요. 내가 살려고 먼저 내려왔으니까요. 평생의 죄책감이었습니다. 9장 노래는 계속된다. 1991년 왜 사느냐고 묻거든. 2001년 아내 중년 여성들의 인생을 노래로 부릅니다. 아내 앨범은 현미가 운영하는 노래교실에서 주부들이 좋아하는 곡을 추려서 만든 것입니다. 2007년 데뷔 50주년 앨범을 냅니다. 한국 최초 50주년 기념 콘서트를 엽니다. 이 소식을 들은 패티김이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님은 노래하는 게 질리지 않냐? 대단하다. 현미는 답합니다. 나는 목소리 나올 때까지 노래할 거야.
2017년 현미는 이렇게 말합니다. 최소 90세까지는 노래하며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내고 싶다. 10장 이봉조와의 마지막. 1990년 이봉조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됩니다. 당뇨 합병증, 이가 다 빠진 상태. 현미는 처음엔 만나기를 거부했습니다. 만나면 또 날 죽이려고 할지도 몰라. 하지만 아들 이영곤이 먼저 이봉조를 만나고 돌아와 말합니다. 엄마, 정말 심각해요. 현미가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틀니를 낀 채 색소폰을 부는 이봉조를 보고 그 자리에서 울었습니다. 이봉조도 울었습니다. 두 사람은 재결합을 약속했습니다. 날짜도 정하고 기자회견 장소도 정했습니다. 그런데 재결합 일주일 전 이봉조가 돌연사했습니다. 장례식 후 노전숙 측에서 합장을 원했습니다. 이봉조 형제들은 반대했지만 현미는 말했습니다. 같은 여자로서 연민이 느껴져요. 합장하게 해주세요. 현미는 이봉조를 추모하는 모든 행사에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진주 이봉조 가요제 제1회 마지막 무대, 떠날 때는 말없이 2절 시작 부분에서 울음이 터져 후배 가수들이 이어서 불렀습니다. 11장 마지막 무대. 2022년 KBS 불후의 명곡 84세의 현미가 레전드 디바로 출연합니다. 부른 노래는 동시대 라이벌이자 친구였던 한명숙의 노란 샤스의 사나이. 현미는 말합니다. 건강 회복을 응원하며 이 곡을 부르고 싶어요. 최종 우승. 12장 2023년 4월 4일 서울 용산구 이촌동 현미의 자택. 팬클럽 회장 김모 씨가 방문했습니다. 현미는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병원으로 옮겼지만 사망 판정. 미국에 있던 조카 한상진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제까지 정정하셨대요. 지방 공연도 다녀오셨는데 가족도 없이 혼자 사시는 이모가 그렇게 쓰러져 병원 치료도 받지 못한 채 돌아가셨다니 마음이 너무 아파요. 향년 85세. 장례는 대한가수협회장으로 치러졌습니다. 화장 후 생전 유언대로 미국에 안장되었습니다. 13장 밤안개 너머. 현미의 인생엔 행복보다 버텨야 할 시간이 더 많았습니다.
법적으로는 첩이었고 아이들은 사생아였고 사랑이라 믿었던 건 폭력이었습니다. 북에 두고 온 동생들은 평생의 죄책감이었고 홀로 선 무대는 외로웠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노래했습니다. 밤안개 속에, 그 밤안개 너머에는 한 여자의 인생이 있었고 한 시대의 슬픔이 있었고 그래도 끝내 노래를 놓지 않았던 가수 현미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60대, 70대 여성들은 노래방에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 밤안개, 보고 싶은 얼굴, 왜 사느냐고 묻거든. 그 노래 속엔 현미의 인생이 있고 또 그들 자신의 인생이 겹쳐 있습니다. 버티고 살아내고 그래도 노래하는 우리 어머니들의 인생. 가수 현미. 그녀의 목소리는 지금도 울립니다.